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천불암 태극도령입니다.
네, 선생님, 요새 진짜 많이 좀 경기가 힘들어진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네네. 아, 예.
이제 뭐 물가는 오르는데 이제 월급은 한정적이고 이제 사람들이 힘드니까 이제 직장을 그만두고 다 이제 뭐 사업이나 뭐 장사 쪽으로 이게 좀 빠지시려고 하시는 것 같은데, 모든 사람이 뭐 사업을 해서 잘 되면 좋겠지만 극히 일부의 사람들만 사업을 하셨을 때 되게 좀 성공하시는 분들이 계시는 것 같은데, 그런 사업자 팔자는 혹시 뭐 태어났을 때부터 따로 정해져 있을까요?
정해져 있습니다.
어,
네, 정해져 있습니다. 정해져 있는데 그것을 본인들이 아느냐 모르느냐, 이제 그것이 문제로다.
음.
정해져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사업을 하시는 분들이 어떻게 이제 팔자가 정해져 있느냐? 팔자가 정해져 있는데 이것을 알려줄 수 있는 전문 상담가가 별로 없다. 점술업을 하시는 분들, 특히 무속인 분들, 또 이렇게 이제 사주 명리학 하시는 분들, 점술업을 하시는 분들은 대한민국에 매우 많지만 제대로 뭔가 이 사업운을 가진 분을 가려서 진단 내려줄 수 있는 사람은 극히 일부에 해당이 됩니다. 왜 그러냐면은 예를 들어서 PD님께서 지금 이제 개인적인 사업을 하려고 신점을 보는 곳 한 10군데만 돌아다닌다고 하더라도 10군데 똑같이 안 나옵니다. 어느 곳은 해도 된다, 어느 곳은 하면 안 된다, 뭐 이렇게 나옵니다. 다. 그럼 이 신점을 보신다고 한다는 분들은 다 신을 모신 분들이고 신을 받은 분들인데 10집이 가면 똑같이 나와야 되거든요. 이구 동성으로. 이분 다르지만 똑같은 얘기가 나와야지 맞는데 여기 틀리고 저기 틀리고 다 틀려. 그러면은 그 중에서 반 이상은 가짜 무당이고 가짜 점이라는 얘기예요. 그거 믿을 수가 없잖아요. 어디 가면 좋다 나오고 어디 가면 나쁘다 나오고 이거 누구 말을 들어야 돼? 헷갈려. 어? 그렇잖아요. 그냥 막 우기고 보는 거야. 그래서 그것도 신빙성이 없다. 그러면 사주 명리학을 하시는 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또 공부가 된 수준에 따라서 열심히 한 사람과 열심히 안 한 사람, 또 머리가 좋으신 분, 머리가 나쁘신 분, 그리고 오래된 분, 오래 안 된 분. 사주 명리학은 머리도 좋아야 되지만 오랫동안 경력도 있어야 되고, 그 경력이라는 건 임상이거든요. 사주팔자의 운명을 임상을 많이 하신 분이 그래도 본능적으로 조금 진단을 정확하게 할 가능성이 크거든요. 사업운을 알아볼 수 있는 것은 신점보다는 사주 명리학 쪽이 정확하게 알아볼 수 있다라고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사주팔자를 분석을 해보면 재물복을 가지고 나왔느냐 안 나왔느냐가 보이거든요. 아, 이분은 재물복이 좀 있구나. 그리고 앞으로의 운이 좋으냐 나쁘냐 그것을 이제 보이거든요. 아, 이 사람은 사주팔자가 좋아. 그리고 앞으로 운도 좋아. 흐름이. 이런 사람들은 사업을 해도 되는 팔자입니다. 그런데 이런 것을 본인 스스로가 알고 있는 사람도 있고 또 모르고 있는 사람도 있고요. 또 이 사주팔자를 이제 운명 예언을 해주시는 분들이 알아볼 수 있는 사람 선생님이 있는가 하면 전혀 공부가 안 된 분은 또 못 알아보죠. 결론은 사업할 수 있는 사주팔자는 정해져 있는데 그거를 알아서 조언을 해줄 수 있는 선생님과 전혀 알아보지 못하는 선생님이 나누어져 있다. 그것이 문제로다. 결론은 사업팔자는 정해져 있습니다. 사주팔자로 보면은 사업을 할 수 있는 팔자인지 사업을 하지 말고 직장생활 쪽으로 가는 게 더 안정적인 사주팔자인지 어느 정도 정해져 있습니다. 쉽게 말하면 이런 거예요. 그릇은 이미 정해져 있다는 말 아마 들어보셨을 건데 그 말이 그 말입니다. 즉 결론은 정해져 있다입니다.
사업자 팔자는 태어날 때부터 정해져 있는 거고, 그거를 봐줄 수 있을 만한 좀 제대로 된 주변에 선생님이 있다면은 그런 분들을 찾아서 본인한테 사업자 팔자가 따로 있는지 좀 알아보시고 사업을 하시는 게 좋은 방법인 것 같네요.
그렇죠. 알아볼 수 있죠. 잘 보시는 분들 많이 계십니다. 그런 곳에 가서 이제 좀 알아보시면 본인이 사업가의 팔자인지 아닌지 알아보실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실패하는 일이 없겠죠. 그리고 사업 팔자가 아니라면 빨리 그 미련을 버리고 직장 생활을 하는 쪽으로 열심히 자리 잡으면서 살아갈 수 있도록 노력하는 게 현명한 처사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말씀 잘 전해 듣고 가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